몇 시부터 기다리셨어요?
저는 어제 밤 열한 시부터 기다렸어요.
뭐 전에 쓰시던 뭐 휴대폰은 무슨 휴대폰? 네.
지금은 그 애플 아이폰 사 사용하고 있고 삼 년 동안 사용하다가 이제 바꾸려고 하는 참입니다.
아, 그러면은 아이폰 포에 굉장히 만족을 하셨겠네요. 이거를 새로 산.
그쵸. 음, 저는 일단 기존 핸드폰을 같은 기종을 삼 년 동안 사용하다가 갈아탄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기대 못 미칠 거라고 생각하진 않고, 또 다른 애플 제품을 써봤을 때 애플 제품은 항상 그 값어치를 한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믿고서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아, 네. 음. 아, 네.
어, 일단 전체적으로 성능 향상이 많이 돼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요. 그중에서도 특히 다른 스마트폰에서 적용된 적이 없던 지문 인식 기술이 제일 인상 깊게 생각합니다. 어, 마니아라고 말씀드리기는 힘든데 개인적으로 맥이라던가 애플 제품을 애용하고 있습니다. 일단 애플 제품 같은 경우는 한번 출시된 제품을 오랜 기간 동안 계속 케어를 해준다는 점이 마음에 들고, 또 타사의 제품에서 찾아보기 힘든 그 하드웨어랑 소프트웨어의 그런 시너지 같은 게 굉장히 제가 쓰기에 적합하다고 생각해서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 추위에, 추위랑 싸우느라 특별히 무슨 생각을 한 건 아니었는데 그냥 버티다 보니까 다시 이 시간이 됐네요. 아, 그렇게 충분히 느끼긴 했는데 이제 아무래도 이번 행사 같은 경우에는 좀 외국 행사, 외국 앱이 늦게 나와서 기미 생감도 있고 또 통신사 쪽이랑 많이 그게 갈라져서 규모가 작았다고 생각이 되고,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 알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이건 못 받았어요.
고객들이 많이 그 줄었는데요.
네.
어, 그래도 이제 늦게 새벽에 와서 기다리시는 분들 많이 있으셔서 좀 잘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아이폰 파이브에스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